자, 바이오아자드 레지던트 이블 6. 뭐, 공포 게임이라는 말도 있고, 기존 매니아층에서는 공포보다는 액션이 훨씬, 액션에 훨씬 가깝다. 막 이러지만 나는 무서움을 잘 타니까. 간만에 본다 캡콤 아 참으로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는 처음인데 내용은 잘 모르겠다 어 일단 초반 초반 영화 같다 영화. 뻔데기인가? 뭐지? 뻔데기 뻔데기. 깜짝이야, 씨. 와 아, 깜짝이야, 방심하고 있었어. 아이 깜짝이야. 방심을 하고 있었다. 이게 전. 전 스토리랑 이어지는 건가? 자, 둘러본다. 자, 일단, 의문의 여자를 어디론가 끌고 가고 있어요. 캐릭터가 일본스럽네. 권총을 겨누니까 도망가. 뭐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Come on, it's not over yet. 여기 환경 설정 어디 있지? 게임의 설정 변경, 게임 사운드를 조금 줄입시다. 게임의 리를 조금 줄이고, 보이스는 키우고, 됐겠지. 이 정도면? Hang in there, Helena. 아 잠자막이 안 나오네. 이 자막도 켜야 되죠? 화면 표시. 사운드에 있나? 어, 자막 표시 여기 있다. 자막을 표시합니다. 표시하지 않습니다. <웃음> <웃음> I'll only slow you down. Just go. 그럴 수는 없어. You're not getting off that easy. Come on. After all we've been through, it'd be a waste to give up now. 뭐가 있나? 안 보여 어두워서 잘. 아 이거. 야, 이걸 한 손으로? <laughs> 오, 뭐야 사람들이 죽어있는데? <laughs> 저기 시체들이 있고 총 있다 총 <laughs> 그래 총을 주셔야지 어안 주네 <laughs> <laughs> Let's take a break. 얘는 뭐야 권총만 쓰나? 어저 여자를 조금 치료 해줄 수 있을만한 아이템을 찾아봅시다 뭐 뛰는 것도 없나 이거? 이렇게 걸어 다녀야 돼? 저쪽으로 가야되나보다 일단 키가 아무것도 안 먹어 어? hob <laughs> Leon, are you there? Hunnigan. Good to hear you're okay. Where's Helena? She's not doing too good. She needs medical attention. Do you have any herbs left? A few, but I'm not sure they'll help. Okay, listen. Just follow my instructions. 아이템 슬롯을 열고 허브를 선택하고 뭐야 허브를 아 허브 두개를 조합하는거야 태블릿 케이스에 넣어 넣어라 커맨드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해주는 거야? 뭐야 이게? 적응이 안 된다. Too many good agents have died here today. You're not getting added to that list. Oh, Leon. 아? <laughs> 절대 어! 총 쏘는 법을 배우는 건가? 빨리 잡어. d a 아, 씨, 총이 없어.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목소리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오. 어유 And let your guard down for a second how do you feel i think i'm gonna be okay thank you leon what are you doing you need to get out of there now We're heading to the quad tower. What? No, it's too dangerous. There are BSAA agents there with survivors. I can't abandon them. All right. 어, 총알 다시 구했다. t h n l t m help. I'll direct you to the safest route. Thanks, Hunnigan. <laughs> 어, 양궁 좀 가져올게요. I've sent over the field guide to your PDA. You can always refer to that in a pinch. 어, 야, 뭐야. 야, 무기가 뭐 이렇게 많아, 초반인데. 야, 무기가 몇 개야? 어, 쩐다. 뭐지, 근데, 이거? 무기 개 많아. 초반부터. 뭘 쓰냐? 라이, 라이트닝 호크? 아, 튜토리얼이에요? LB를 오랫 동안 누르면? 아, 내가 어디로 갈지 루트 가이드를 해주는구나. 오, 길 잃어버릴 염려는 없겠다. 계속이 우 와트 더 헬? 와트 더 헬? 유갓 잇. 아 여기 좀비들 좀 빡센가? 막 뛰어다니나? Can we m a 퀵샷은 뭐야? 퀵샷. 같이 누르면 퀵샷. 좀비가 안 보여 아 이게 따다다다 이렇게 쓰는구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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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권, 권투하듯이 총을 쏴. 어, 잠깐만, 아. 이 근접 공격 이런 건 없나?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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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셀레나. 길 막지 말라고. 비포인트 뭐지? 어유 아아 뭐야 어라? 아 뛰는게 약간 좀 애매하다 빨리빨리 뛰어 어, 너무 예민해 헤드가 오 됐어 지원, 지원팀이 왔어 점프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지 알았을 때네 좀비 와. 아 인공지능이 쓰레기라고요 여기서? 그 난이도 조절하는 게 없나? 아이고! 버려 버려 버려! 나이! 여서 멈추겠지. 아니네. 진짜 둘이 안 죽는 게 신기하다. 어. 버그가 또 많아요. 잠깐만, 잠깐만. 거기 좀비가 데드라이징 수준이 수준야 야. Yeah. 가자야겠다. You got it. 이구 어, 유전자 님 어서 오시고요. 여기는 어디지? 저쪽으로 가라는 소리. 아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또 화면이 어두워가지고 이게 분위기가 되게 어두워가지고. <laughs> <laughs> 오이 깜짝이야. 씨. Back for more. 보임? 방금 보였지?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겠네요. <laughs> Resident Evil 6 이제 시작이구만. 아, 이게 캠, 캠페인을 골라서 할 수가 있나보네요? 어쨌든 나중에 다 하는 건가? 일단 레옹부터 해볼까? 아까 그. 하던? 부포 아직 설치를 안 해갖고. 이따 뭐 새벽, 새벽에나 아니면. 뭐 해보죠. 아 이게 노우프가 제일 어려운 모든가 보다. 자 아마추어, 노말 베테랑, 베테랑, 프로페셔널, 노 베테랑으로 할까? 노우프는 내가 할수 있을까? 패드로 하니까 적당히 올리자. 베테랑으로 하자. 어? 이거 2인용도 돼? 아 노말도 어려워요? 그럼 그래 일단 패드고 처음이니까 <laughs> 캐릭터 셀렉트 헬레나 레온 어 누구로 하지? 여캐로 할까 남캐로 할까 이쁜건 여자가 이쁜데 여자로 하자 무한탄 스킬의 사용을 금지 오 이런 것도 있네 아 오프라인으로 합시다 동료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게 받지 않게 하자 이렇게 갑시다 Bio organic weapons are a global threat. Start working with the rest of the world. We have to come to It might create more problems, but it's time to take responsibility. We want to have any chance. I've always valued your friendship, Leon. Stay where you are, Mr. President! 아, 대통령이야, 이게? 딱 봐도 좀비잖아, 그냥 쏴라, 에이씨. 요새 이쁘다. You wait that way? I did this. What are you talking about? Tolong's Cathedral. I'll explain everything there, Agent Kennedy. How do you know my name? <웃음> <웃음> yes, Hunnigan you're both all right how do you two know each other that's helena harper she's been with the secret service since last year i can't tell you how <clears throat> good it is to hear you two are all right look i hate to rush introductions but i need a report on your situation i i just shot the president What he had already been infected by the time we found him leon leon did what he had to he saved my life god help us. all right, i'll submit the report. you two just focus on getting the hell out of there. the virus has already spread three miles past the campus perimeter and it's not slowing down. you need to hurry. not before we check out toloks cathedral. agent kennedy's got a lead that might tell us who's responsible for this. leon, is that true? yeah, i think i might have something. Roger that. I'll map out the safest access route. Keep your radio on. I got a lead? You will if you come with me. <laughs> 자, 이제 시... 그래요, 한번 시작해 봅시다. 발포하면... 좀비가 소리를 듣고 눈치를 챈대. Adam. 멍청한 좀비들은 아. Sorry. So what's so special about this church? You have some sins to confess. It's hard to explain. If I don't tell you at the cathedral, you may not believe me. You're gonna tell me everything once we get to the cathedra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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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a Yeah. y e h e a e a h y e a Yeah. y e h e a e a h y e a Yeah. y 어색해, 아, 바꿀 수 있구나. 이렇게 됐다, 뭐야? You see one of them. Aim for the head. It's your best bet. Got it. This is where the reception was going to be. They'd all be here eating dinner right now if. You think anyone survived? I hope so. Oh, I have to I can't believe this is happening again. It's just like Raccoon. The Raccoon City incident. You were one of the survivors. Yeah. I'll never forget it. We're going to this cathedral of yours. But if you really did have a hand in this, you can kiss your freedom goodbye. I know. 어? 뭐 있다. 언능 어한 길이 어디야? 아니, 어, 뭐, 나올 것 같아. 불좀 켜주면 안 되냐? 아 파트너라도 있으니까 조금 든든하네. 좀덜 무섭다, 약간. 혼자 있는 것보다. 오오! 뭘 깜짝이야, 씨. <coughs> are you all right the fog what the fog it came out of nowhere liz wait let me go it's too dangerous my daughter she's all alone if we don't do something all right i get it if You don't keep it down. You won't live to save her. You understand? Liz, is that your daughter? All right, let's find her. Leon, we don't have time. To... We're making the time. First, Where are you? What was that sound? I just started. Whoa! Hug out! What's y o u scared. Who turned the lights off? Oh, Pinko, t a 아, 내 이마에 아 이게 귀에다 플래시 꽂았네. 그렇다고 하긴 너무 어두워. 이게 다야 지금 이마에 꽂혀 있는 게. Never know what to expect around here. We need to find her. We will just get close. Thank you. 아직까지는 괜찮다. 뭐 좀비 이런 게 아직 나오진 않았다. 아직까지는. 괜찮아. 얘는 걔 거다 뛰다 그래 자꾸 아, 잠겼어. It's your daddy, Liz. <laughs> 뭐 열쇠 이런 게 있나?